어. Good shot.
오, good shot. 아, 뿌듯해. 바나나 할까? 이거는 다른 사람한테도 꼭 추천해줘야 되겠다. 인생 맛집까지 돼요?
엘 가든요.
가든.
오늘 2일차. <laughs> 오늘은 엄청 엄청 더울 것 같은 예감인 하늘.
나쁘지 않아.
<laughs>
근데 그린으로, 아, 이거 잔디로 가면 시원해.
어, 아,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세우고 내가 우산보다 이참에 뽑아올 거야. 키가 있으니까.
아, 날씨 좋다. <laughs>
Good shot. Good shot.
야, 드라이버 내가 제일 짧네.
<laughs> 잘 쳤어요.
내 몸을 빨리 들어? 팔이 너무 그거네.
스윙이 너무 커.
아, 아, 오케이.
몸을 백스윙을 너무 많이 돌린대. 이게 살짝만 돌리고 바로 갈 준비를 해야 돼.
아, yes.
오케이.
되는 거 알지?
아, 맞아요, 맞아요. 오.
그래, 이게 탄산이 더 빨리.
오렌지 주스.
하나 까요, 까요, 닦아.
아,
와, 막히네.
와.
콩이었네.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와, 하늘 구름. 야, 해를 갈았어.
Good shot. 잘 치네. 그 정도면 됐지, 뭘. <laughs> 얼마나 더 잘 칠라고.
더 잘 쳐야지. 더 잘 쳐야 돼요.
Good shot. 잘 쳤어, 잘 쳤어. 덥지? <laughs> 아, 더워.
못 보고 난리 나는 거 아닙니까? 친구도 만나서 혼내주면.
자, 마이크 레슨 들어갑니다. <laughs> 마이크 레슨. 그랜드 프놈펜.
어드레스는 해봐봐. 어드레스를 방에다 놓는 게 아니라
오, good shot.
왼발을 한 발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공 지금 채 놓은 데다가 놓고 어드레스 드라이버.
응? 말도? <laughs>
ម្ដាមថយក្រោយតិច
Good shot.
이렇게 쳐야지 오른쪽으로 안 흘리지.
오. 아.
너무 좋은데?
<laughs> 마이크 레슨 좋았습니다.
오늘도 마사지를 받으러 어제 왔던 곳으로 왔습니다.
어머, 이 창이 진짜 안 닿겠다, 아빠. 이 차 어떻게 간대?
오늘은 살살 세게.
뭐라고? 틱틱 틱틱 클랑클랑.
클랑클랑.
금방 넘어오면 마사지 중독되고 대한민국 가서 막 했을 근데 대한민국 사람이 싸던데.
맞네, 맞아요.
사람이 싸서.
얘 마사지 잘하겠다. 오, 역시. <laughs> Good.
오.
<laughs>
아, 예. 어. 음. 이게 오늘은 이게 또 있어.
아, 나 어제부터 너무.
아.
그러면 되겠다. 이거 올라간 거 치즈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샐러드 시켰고. 오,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Crab.
음식 자체도
목이 높고.
아, 그래. 어제 있어. 아, 진짜 그만.
미니 케이크였어요.
이거 일부러
일단 먹어보고.
우와.
아, 하나씩 나와요, 그거.
아저씨들
This is our burrata cheese ball that we make it from fresh milk.
내가 많이 못 시키는데 미안해서.
야.
이거는 수제 느낌이야, 수제.
이거 너무 걸려서.
아, 뿌듯해.
이거 바나나일까? 그래도 오늘 먹고 같이 내려가니까.
진짜 맛있겠다. 내 파스타 잘 어울릴게. 오.
여기다 정비공장 하나 차리면 되지.
게살이 들어있어.
응.
아빠 내가 게살 관련된 거 먹고 싶다 했잖아. 그래.
이거 대신 하는 거야?
아니, 이게 베스트 메뉴야, 근데.
근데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맛있게 못 할까?
뭔 소리야.
왜?
목포에 없는 거야. 엄마 나랑 서울 가서 그 시금치 피자 이런 거 먹었잖아.
먹었지. 근데 이렇게 많이 둘이 갔니까 이렇게 많이 안 시켰지.
맛있었잖아.
와.
너무 맛있다.
거기 아구인가 뭔가 그 어제 갔던데 우리 일본집 그거
비교가 안 되지.
써는 식감부터 틀려본다.
천천히 먹어. 이렇게 포크로 먼저 맛을 봐봐.
여기 스테이크 집이네. 아.
얘는 아, 여기
여기가 인생 맛집이야.
인생 맛집까지 돼요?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말했잖아. 구글, 사실 저는 어디 해외여행 가면 구글 평점을 일본에서부터 보기 시작했는데 구글 평점이 진짜 전 세계 사람들이 같이 쓰는 거라서 그 입맛이 이렇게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4.9라는 평점이 나온다는 건 무조건 말이 안 되는 가게라서 제가 저장해놨어요.
이거는 다른 사람한테도 꼭 추천해줘야 되겠다.
가성비도 좋으니까.
가성비도 좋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했어?
야, 먹어봐.
네?
네.
아이스크림인가?
나?
어.
나 살 많이 쪘어. <laughs> 아, 이거 아이스크림.
아, 이게 부들부들 녹았다라고 센스 감으로 느껴서.
당근도 나오고.
너는 뭔지 모르고 지금.
난 요리에 좀 조액이 깊은 누군가가 뭔가를 이렇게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 그런 느낌 들었어.
맥주 안주로 하면 딱이네.
그런 느낌 들었어.
아, 이거 소혀 아니야?
그게 뭐 희한한 건데?
그러니까 소혀다, 소혀.
아니, 뭐 희한한 거요.
아, 소혀.
맞지?
그래.
소혀.
으깬 감자를 곁들인 소혀.
내가 먹어본 사람이라 틀려.
봐봐.
소혀였어, 소혀.
그래, 나는 고기라는데 뭐 보니까 그 간 갖고 좀 이상해.
오, 신기하다.
근데 모르고 먹으면 다 먹겠네, 고기라기도.
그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먹을 수 없는 거다.
<laughs> 그것도 맞지.
와, 이거 귀한 거요.
그럼 나 두 조각 먹어도 두 조각.
먹어. 누나. 어?
두 조각 먹어.
먹어본 게 더.
고기인 줄 알고 먹었는데 이제.
혀라서 지금 <laughs> 실망하신 것 같은데.
아니, 두 조각 먹어, 두 조각.
<laughs>